십 번 볼게요. 와, 너는 매우 몸매가 좋아 보여. 해서 얘가 감각동사거든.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 보어 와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몸매가 좋은 이란 형용사가 온 거야. 고마워. 나는 for a few months. 몇 달 동안 운동을 해왔어. 여기서 for 플러스 기간이 나오면 우리가 현재 완료 have 피피를 써도 되지만 현재 완료 진행형 써도 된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a few 플러스 복수명사 하면은 몇몇 뭐뭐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서 s 반드시 붙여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너는 그 영화를 봤니? 그 다음에 그 영화의 제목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는 코리안 히어로라는 영화를 봤니? 응, 그것은 잘 만들어진 영화야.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대화. 너는 이 프로젝트를 위한 주제를 어떻게 생각해냈니? Come up with한 뭐뭐를 생각해내다라는 뜻이지. 그 다음에 나는 아이디어를 얻었어. 끊고 뭐 하는 동안에? 나의 담임 선생님에게 이야기하는 동안에 해서 while 뒤에는 ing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talk라는 이 동사는 뒤에 여러 가지 전치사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만약에 to라는 전치사랑 사용이 되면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돼. 그 다음에 have you ever been to 한 다음에 장소가 오면은 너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니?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너는 national 국가의 보물이 있는 박물관인 거야. 그래서 너는 이 박물관에 가본 적이 있냐? 그랬더니 응, 나는 그 책을 읽었어. 가본 적 있냐고 물어봤더니 책 읽었다고 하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오 번 너는 for the holiday 휴일을 위하여, 그러니까 쉬는 날이지. 휴일을 위해 어디를 갈 거니? 그 다음 넘어가서 나는 나의 할머니를 방문하기 위해 전주로 갈 거야. 여기서 알아둘 게 뭐가 있냐면 be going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도 올 수 있고 장소도 올 수 있거든. 근데 만약에 동사의 원형이 오게 되면 얘는 무조건 미래라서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장소면 어디 어디에 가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 be going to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 우리가 be동사 플러스 ing를 진행형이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이거는 진행형이 되는 거야. 어디 어디 가는 중이다. 그런데 만약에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진행형을 써도 그게 미래를 나타내는 거야. 다시 정리해보면 be going to 뒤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얘는 조동사 will이랑 똑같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는 애고요. be going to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 이만큼이 현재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ing 뭐뭐 하고 있다에다가 go를 집어넣었으니까 어디 어디에 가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 보시면 be going to 다음에 장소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원래는 우리가 여기서 배운 대로라면 전주에 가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휴일에 어디에 갈 거냐고 물어봤잖아요. 휴일이 생각보다 가까운 시간대인 거야. 그래서 미래 어, be going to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be going to 장소를 써도 얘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서 나는 나의 할머니를 방문하기 위해 전주에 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형태상으로는 현재 진행형이라서 어디 어디에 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근데 가까운 미래는 미래의 경우 be 플러스 ing가 미래를 나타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주에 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 안 되면 또 다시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십일 번 볼게요. 여보, 손님들이 한 시간 안에 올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be 플러스 ing니까 어디 어디에 아, 뭐뭐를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거든. 현재 진행형이니까. 근데 한 시간 안이면 생각보다 가까운 미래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을 해석할 때 미래처럼 해석해서 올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야. 여보, 손님들이 한 시간 안에 올 거예요. 당신이 방들을 청소해 줄 수 있나요? 나는 이미 전체 집을 청, 진공청소기를 돌렸어요. 그거 멋지네요. 그다음 저는 어, almost 거의란 뜻이고 be done ing 하면 ing 하는 것을 끝내다 이렇게 해석을 해. 그래서 저는 거의 저녁을 준비하는 것을 끝냈어요. What else should we do? 우리는 다른 무엇을 해야 하나요? 자, 그 다음 how about 다음에는 ing가 와서 ing 하는 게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테이블 위에다가 초, 양초들이나 또는 꽃을 두는 게 어때요? 좋은 생각이네요. 우리는 양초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꽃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내가 가서 몇 개를 좀 사올까요? 여기선 get이 사다란 뜻이고 원래는 여기에 and라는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두 개의 동사가 너무 가까이에 있을 때에는 그냥 and를 생략하기도 하는 거예요. 네, 부탁해요. 그다음에 there is, there are 하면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비동사의 뒤에 나오는 게 주어라고 했었지. 그래서 어, 길 건너편에 꽃집이 있어요. 알겠어요. 저 지금 몇 개를 좀 사올게요. 다음 넘어가서 이제 십이 번 보시면 레이첼, 나는 that절이라는 것을 믿을 수 없어. 뭐를 믿을 수가 없냐면 우리가 마침내 우리 자신만의 사무실을 얻을 수 있게 됐다는 것을 믿을 수 없어. 나도 그래. 해서 어, 나도 그래 라는 표현은 me either도 있고 me neither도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동의하는 내용, 그러니까 앞문장에 not과 같은 부정적인 단어가 나오잖아? 그럼 여기 either이 아니라 neither를 써야 돼. 그 다음 나는 정말 신이 나. 여기에서 비동사 이형식이라고 배웠지? 주어, 동사, 여기가 주격보어가 될 거고요. 주격보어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을 해줘요. 그런데 주어가 사람이니까 감정을 느끼겠지. 그래서 신남을 느끼는 이라는 excited를 써야지 exciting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 다음 여기는 어, 순서, 문장의 순서가 되게 헷갈리기 때문에 이 문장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돼. 자, 일단 주어가 you고요. 동사가 think야. 자, 그럼 해석은 항상 주어 먼저라고 했지? 너는 어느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니? 이는 어때? 그러니까 사무실 내가 우리가 고르려고 하는 사무실이 여러 개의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번 사무실 어떠냐 물어보는 거야. 이 번은 어때? 그거 매우 널찍해 보여. 감각동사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보아야 되겠지? 그래서 넓은 이라는 형용사 나온 거고요. 글쎄, 하지만 그것은 매우 비싸. 나는 that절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뭐라고 생각하진 않냐? 우리가 지금 그렇게 큰 사무실을 사용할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얘는 뭐뭐를 할 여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죠. 음, 알겠어. 그러면 C나 D는 어때? 그것들은 둘 다 부엌의 옆에 있어. 다음, 오, 너는 that절이라고 생각하지 않니? 뭐라고 생각하지 않냐고 물어보냐면 그것이 어, somewhat noisy near the kitchen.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있으니까 괄호 칠 수 있겠지. 너는 그것이 부엌의 옆에서 다소 시끄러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니? 그 다음 회의실 옆에 있는 것들은 어때? 그래서 회의실 옆에 고를 수 있는 사무실이 두 개 정도 있나 봐. 그래서 one이 아니라 ones라고 사용을 한 거지. 알겠어. 그러면 우리는 두 개의 선택지를 가지게 되었구나. 나는 that절이라고 생각한대. 뭐라고 생각을 하냐? 엘리베이터의, 엘리베이터와 가까운 것이 더 편리할 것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여기서 closer to A 하면 A와 가깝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사람들이 고를 것들은 뭐가 되냐면은 회의실의 근처에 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와 가까이에 있는 사무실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십삼 번 볼게요. 제닛, 너는 이번 주 토요일에 함께 과학 프로젝트를 하고 싶니? 물론이지. 너는 몇 시에 만나고 싶어? 그 다음에 우리가 시각의 앞에는 전치사 at을 써야 되지. 그래서 오전 열 시는 어때? 아마도 우리는 그 이후에 함께 점심을 먹을 수 있을 거야.
나는 너무 이르다고 생각해. 그래서 여기에 that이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시간이라든지 요일이나 계절, 무게 같은 걸 나타낼 때는 주어로 비인칭 주어를 쓴다고 했고 비인칭 주어는 해석이 안 되지. 그래서 여기서는 얘를 해석을 안 하면 돼. 그 다음 How about meeting at one p m after eating lunch? 얘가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 동명사 해서 동명사 나왔거든. 그래서 괄호 이렇게 한번 칠 수 있고요. 그래서 점심을 먹은 이후에 오후 한 시에 만나는 건 어때? 음, 미안하지만 나는 그럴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오후 두 시까지 치과에 가야만 해. 그래서 by라는 전치사 뒤에 시간이 나오면 이 뒤에 나오는 시간까지 어떤 동작을 완수를 해야 한다는 의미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오후 두 시라는 이 시간까지 반드시 치과에 가는 일을 해내야 되는 거죠. 그 다음 나는 that절이라고 생각해. 뭐라고 생각을 하냐? 우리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 한 시간 이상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 네 말이 맞아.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순이 되게 중요하거든. 여기서 do you think 할 때 얘가 주어, 얘가 동사야. 앞에랑 똑같지. 너는 몇 시에 네가 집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니? 이 문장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돼. 아마도 대략 네 시쯤 해서 around 뒤에 시간이 나오면 대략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 그러면 오후 다섯 시에 만나는 건 어때? Sounds good to me. 나에게 좋게 들린다. 그러면 너 그때 보자. 그래서 얘 then이 그때지. 그때 너를 볼게. 자, 그럼 이 사람들은 맨 처음에 일단 이번 주 토요일에 과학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어요. 같이. 근데 오전 열 시가 안 되는 이유는 왜 그랬어요? 점심을 먹고 뭐 너무 이르기 때문이라고 했지. 그래가지고 이제 한 시는 어떠냐고 점심 먹고 나서 만나자고 했더니 이 사람이 두 시까지 치과에 가야 돼가지고 안 되는 거였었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결국에는 결론 내린 게 뭐예요? 오후 네 시에 보는 거는 아니고요. 오후 네 시까지 치과에서 돌아오니까 다섯 시쯤 만나자고 해서 알겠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 결국에는 몇 시에 만나는 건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돼. 오후 다섯 시에 만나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볼게요. 케이티, 너의 겨울방학은 어땠니? 너는 that절이라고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 네가 음악 캠프에 갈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be going to 다음에 장소가 나왔으니까 원래는 진행형이라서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중이다. 어, 어디 어디에 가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 당시에 시점이 겨울방학이 시작될 무렵이었었던 거야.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 이걸 할 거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be going to 뒤에 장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래서 갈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한 거지.
How was it? 그거 어땠어? 나는 가지 않았어. 캠프가 취소되었거든. 원래 cancel이 취소하단데 수동태니까 취소되다라고 해석을 한 거지. 오, 그거 참 안 됐다. 무슨 일 있었어? 오로지 세 명의 사람들만 그것을 신청을 했어. 그렇구나. 너 대신에 instead가 부사라서 이렇게 묶을 수 있거든. 너는 대신에 다른 어떤 것을 했니? 응, 나는 새로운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었어. 뭐뭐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를 앞이 아니라 뒤에다가 쓴다고 했지? 그래서 새로운 어떤 것 이렇게 해석을 한 거야. 그래서 나는 나의 사촌들과 함께 평창에서 스키 수업을 들었어. Sounds fun. 재밌게 들린다. 너 수업들 즐겼니? 응, 그것은 멋진 경험이었어. 다음에 이제 십오 번 볼게요. Good afternoon, students. 어, 학생 여러분들 좋은 저녁입니다. 우리가 전에 발표를 했었던 것처럼 여기서 as가 뭐뭐처럼이라고 해석이 되고 그리고 have pp 현재 완료가 이 before이란 단어랑 같이 사용을 하면 경험을 나타내지. 우리가 전에 발표를 했었던 것처럼 우리의 분실물함이 많은 물건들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Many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 와야 되지. 그래서 여기 s가 붙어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이 분실물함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 우리는 축구공, 배드민턴 라켓, 우산, 그리고 어, 너무나 많은 어, 더 많은 것들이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들 중 몇몇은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그것 안에, 그곳 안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for 플러스 기간이니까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이지. be동사는 이다, 하다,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는 얘가 있다라고 해석이 돼서 그것들 중 몇몇은 오랜 시간 동안 거기 안에 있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그 다음 만일 당신이 어떤 것을 잃어버렸다면 Please come to the teacher's office. 교무실로 오세요. 근데 이 교무실이 어디 있는 거야? 도서관이 옆에 있는 거야. 그리고 이 문장 동사가 두 개니까 첫 번째 동사 관련된 표현들 외우고 아, 해석하고 두 번째 동사 관련된 표현들 해석하면 돼. 다시 만일 당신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렸다면 어, 도서관의 옆에 있는 교무실로 와서 살펴보세요. 당신은 어, the week, 이번 주 말까지 이 물건들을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도 by 다음에 시간 나오니까 이때까지 이걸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당신은 이번 주의 말까지 이 물건들을 가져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they, 그것들은 앞에 나온 이 물건들이겠지? 이 물건들은 근처의 지역 센터에 기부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donate는 기부하다니까 be donated 하면 기부되어지다가 될 거고 거기다가 to 장소 하면은 어디 어디에 기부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감사합니다.